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 20절에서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지혜의 소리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의 말씀인 이 잠언 1장 20절에서부터 33절까지 말씀, 지혜의 말, 이 말씀을 제가 쉬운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1장 20절부터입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소리치고 광장에서 외친다. 지혜가 성벽 위에서 소리치고 성문 어귀 위에서 외친다. 미련한 자들아, 언제까지 미련하게 행동할 것이냐? 비웃는 자들아, 언제까지 비웃음을 즐기겠느냐? 어리석은 자들아, 언제까지 지식을 미워하겠느냐? 내 책망을 듣고 너희가 회개하면 내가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고 내 말들을 너희에게 깨닫게 해줄 것이다. 내가 부를 때에 너희는 나를 배척했고 내가 손을 펼쳤을 때에 너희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너희는 내 조언을 무시하고 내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나도 네가 재앙을 만날 때에 비웃고 두려운 일이 너를 덮칠 때에 조롱할 것이다. 재앙이 폭풍같이 너를 덮치고 재난이 태풍같이 너에게 내리치며 좌절과 근심이 너에게 닥쳐올 때 그제서야 너희는 나를 부르겠지만 나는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저들이 나를 찾겠지만 나를 찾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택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것은 너희가 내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 책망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저들은 자기가 뿌린 씨의 열매를 먹고 자기 꾀의 결과로 배부를 것이다. 미련한 자들은 제멋대로 행동하다 죽고 어리석은 자들은 태만히 행하다가 망할 것이다. 그러나 내 말을 순종하는 사람들은 안전하게 살고 해를 걱정하지 않고 평안할 것이다. 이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우리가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혜는요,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할 올바른 삶의 방식이 바로 지혜다, 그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잠언서의 주된 가르침은 겉으로 보았을 때에 세상적인 성공을 위한 처세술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그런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 잠언서의 가르침들은 이 당시 고대 근동의 다른 지혜의 어떤 문헌들의 가르침들과도 상당히 유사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특별히 이 잠언서의 특별함은 뭐냐고 하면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갖추고 배워야 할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께 있다는 걸 가르쳐 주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잠언의 지혜는 우리가 당장 차지해야 할 유익과 세상적인 이익을 위해서 선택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처세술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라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영원한 삶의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많은 경우에요, 듣고자 하는 것만 듣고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여성의 모습으로 형상화된 지혜가 길거리에서 소리를 높이며 그 거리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광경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 지혜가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지혜가 진리의 말씀을 외치고 있는 이 장소들은요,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오고 가는 장소라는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이 지혜는 어느 특별한 곳에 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하고 있는 모든 곳에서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재래식 시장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 시장 안에는 물건을 팔려고 하는 장사꾼들이 손님을 부르는 소리와 또 그 물건값을 조금이라도 깎아보려고 하는 사람들의 소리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는 보면 노랫소리도 들리고요. 어떤 경우에는 보면 정치 계절이 되면은 정치인들이 꼭 그런 복잡한 곳에 와서 선거 유세하는 소리도 굉장히 많이 들립니다. 우리가 그런 소란스러운 거리에 들어가면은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소리로 인해서 정신이 혼미하고 분별이 안 될 것 같지만은요, 막상 시장 골목에 들어서면은 우리의 관심을 끄는 소리가 분명히 우리 귀에 들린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내 자신이 평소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소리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평소에 시장에서 뭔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은요, 그 소란한 가운데서도 그 물건을 값싸게 팔고 있다는 소리는 나의 귀에 쏙 들릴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시장 바닥에서 좋아하는 노래 소리가 들린다면은 나도 모르게 그 노랫말에 귀를 기울이고 콧소리로 흥얼거릴지도 몰라요. 이건 뭘 말합니까? 결국은 수많은 소리가 뒤엉켜 있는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소리는 분명하게 있다는 겁니다. 내가 찾는 소리는 분명하게 있다는 것이죠. 아무리 참된 진리의 말씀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에 대한 관심을 두지 않는다면은 그 참된 진리의 말씀은 공허한 소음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일상의 삶 가운데 지금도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말씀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돌아가는 이 작은 자연 세계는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정말 오묘한 창조의 질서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매일같이 겪는 우리의 삶이 경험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을 분별해낼 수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참된 진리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이 자연 세계에서 그저 우연한 산물일 뿐이고 자신의 삶은 세상적인 기준에 판단될 뿐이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요, 하나님의 주파수에다가 다 우리를 맞춰놔야 됩니다. 여러분, 그 라디오를 한번 켜보세요. 주파수가 조금만 틀려도 소리가 들립니까? 안 들린다는 거예요. 주파수가 정확해야만이 내가 이 창원 극동방송을 듣기 위해서는 93.3을 딱 맞춰야 되는데 93.2를 맞춘다든가 아니면 93.4를 맞추면은 이 극동방송의 소리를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들으려면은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의 주파수를 여러분들은 찾아서 맞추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향한 안테나를 지금 머리 위에다 딱 세우고 계세요. 하나님 오늘 나에게 뭘 말씀하실지, 나에게 뭐라고 가르쳐 주시고 나를 어디로 인도하실지, 하나님 오늘 뭘 할까요? 하나님 어떻게 행할까요? 오늘 이런 이런 일을 해야 되고 이런 이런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은 좋겠어요? 항상 하나님께 물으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주파수를 내놓고 들으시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22절에서 지혜는 참된 진리의 소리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질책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어리석은 자들이고 거만한 자들이고요, 미련한 자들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고 무시하는 사람들로 표시가 되는 시편 1편에 보면은 악인들이라든가 죄인들이라든가 그리고 오만한 자들이라 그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들의 어리석은 모습은 각기 좋아하다, 기뻐하다, 그리고 싫어하다 하는 동사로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로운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한없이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고 기뻐하는가 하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을 싫어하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요, 무엇에 마음을 두고 계시고 무엇을 쫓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 구해야 할 것을 구하고 쫓아야 할 것을 쫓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23절에서 지혜는 우리가 행하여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지혜의 책망을 듣고 돌이켜야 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돌이키다라고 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가 뭡니까? 슈브라고 하는데, 이 슈브라고 하는 말에는 12소 예언서의 핵심 주제이기도 하다는 거죠. 이것은 걸어가던 길의 방향을 다른 방향으로 180도로 완전히 바꾸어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돌이키다 하는 것이 그냥 어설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결단하고 돌이킨다는 거죠. 적당히 타협해서 살짝 길을 트는 것이 아니라 가던 길을 과감하게 멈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나의 삶의 방향을 완전하게 조정하는 것이 바로 슈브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말로 뭐라고 합니까? 회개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어리석고 잘못된 길에 들어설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요, 항상 우리가 죄의 길에서 돌아설 기회를 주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설 때에 하나님은 그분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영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영이 히브리 말로는 루아흐라고 부르는데, 본래 이 루아흐가 뭐냐고 하면은요, 바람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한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이 바람이요, 어떤 때는 건물을 넘어뜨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미국 플로리다에 태풍이 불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고 죽음을 뉴스를 통해 보잖아요. 얼마 전에도 우리 그 포항에 힌남노인가 뭔가 태풍이 와가지고 울산 포항 일대를 완전히 완전히 초토화를 시켜놨습니다. 여러분, 그걸 만든 게 뭡니까? 그 현상을 만든 게 뭐예요? 태풍이잖아요. 태풍이 뭘로 이루어집니까? 바람의 힘이 휘몰아치면서 그 지경까지 만들어 놨다는 거죠. 에스겔서 36장 26절에서 27절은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르침들을 생각나게 하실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제 신학교에 가니까 어느 목사님 교수님이 <clears throat> 자기가 가지고 다니고 있는 이 종이 서류 봉투 같은 그 봉투, 책을 넣어 다니는 봉투가 있는데 흰색 봉투인데 가만 보니까 뭔가 새까맣게 글을 적어 놓은 거예요. 그 봉투가 안 보일 정도로. 그래서 내가 아니 목사님, 무슨 기록할 게 있으면 메모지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기록을 하죠. 어떻게 거기다가 그렇게 까맣게 적어놨습니까? 하고 내가 물어봤더니만은, 아, 목사님, 참 목회를 하다 보면요, 평소에 예수님 말씀을 생각하려고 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 말씀이 생각이 안 날 때가 있는데, 차를 타고 가든가 뭔가 멍하게 잠깐 생각할 때에 아, 갑자기 말씀이 퍼뜩 떠오르면 적을 데가 없어 가지고 다니다 내 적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고 하면은 오늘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한다는 거예요. 그걸 그 목사님을 통해서 깨닫게 하더라는 겁니다. 평소에 잘 못 느끼다가도 불현듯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말씀이. 여러분들도 메모지가 없더라도 보이는 대로 메모하는 습관도 키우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이 지혜의 말씀이 우리 귓가에 울려 퍼지지만은요, 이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멸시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걸 알아야 해요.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잘못된 길을 돌이킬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하시지만은 반드시 심판할 때가 임할 것도 지혜는 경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26절과 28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재앙과 두려움으로 표현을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영원히 살 수가 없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죽음과 그 후의 심판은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어리숙게도요, 이 죽음과 심판의 때가 다 되었어야만이 이것을 깨닫게 되고 그 재앙의 때를 맞이했을 때 그 마음은 얼마나 큰 두려움으로 가득 차겠습니까? 죽음과 심판의 때가 되었어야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아봐야 그때에는 하나님은 대답도 안 하시고요, 자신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소리 높여서 어리석은 자의 소리를 듣지 않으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매일같이 지혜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인내하고 계시지만은 그 기다림의 시간은 영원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지혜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돌이켜야 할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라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 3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뜻대로 산 사람들은 죽음과 심판 앞에서도 그 이후의 새로운 삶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잠깐의 만족을 주는 그런 세상적인 처세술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하나님의 이 지혜, 하나님의 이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